여러분, 고독한 예언가입니다. 지금 저녁인데 날씨가 정말로 시원해졌습니다. 찬 기운이 느껴질 정도거든요. 그리고 이런 풀가에 벌레들이 많이 보이네요. 지금 귀뚜라미인가 뭔가 울고 있는데 들리시나요? 새도 많고 벌레들이 많이 날아다녀요. 모기도 보이고, 모기가 원래 없는데 그만큼 날씨가 시원해졌다는 증거 같습니다. 한국은 정말 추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나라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성 상태가 안 좋다고 뉴스에서 많이 보도가 되더라고요. 반도체 판매 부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경쟁사에 뒤처져서 앞으로 전망이 매우 안 좋다. 이런 것들이 주가에도 반영이 되고 있잖아요. 삼성 주가가 지금 천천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죠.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 희망이 있다 라고 생각하는 한 사람입니다. 저는 경제를 잘 모르기 때문에 경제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예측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해외에서 같이 일해본 많은 외국인들에 대한 경험과 그리고 한국 사람들에 대한 능률, 그리고 생산성, 근면성, 이것을 바탕으로 우리나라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요즘 고민이 깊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경제적인 요인은 제가 말 안 드려도 여러 가지 부정적인 문제들이 지금 두각이 되고 있고, 제가 포커스를 맞춰볼 것은 한국 사람들입니다. 여러 사회적인 문제들, 정치적인 이슈, 자살, 출산율 문제, 이런 것들이 많이 산재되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경험이 말해주는 것은 한국 사람들 때문에, 한국인들의 특출난 능력 때문에 저는 한국의 미래가 그래도 부정적인 것들보다는 긍정적인 요인들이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에서 오래 사신 분들은 제 말을 공감할 겁니다. 외국 사람들 정말 능률 떨어지고요, 생산성이 좋지 못합니다. 제 생각에는 유럽 사람들이 생산성이 가장 낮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럽 경제가 더 안 좋죠. 독일뿐만 아니라 영국, 기타 북유럽, 국가들도 거의 경제 성장률이 바닥을 기고 있고 어떻게 보면 한국보다도 더 안 좋죠. 거기는 유럽 사람들이 복지를 너무 누리고 있고 아마도 복지 체계가 너무 공고화되다 보니까 오랜 시간에 걸쳐 사람들의 능률을 저하시킨 면도 있습니다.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스웨덴에서, 영국에서, 그리고 네덜란드에서 공부를 해봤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단순히 세 국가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만 만난 게 아니라 유럽에는 정말 전 세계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모이고 거기서 공부도 하고 일자리도 얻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많은 국가 출신의 사람들을 만났고 같이 일도 하고 여러 경험도 같이 쌓았고 그랬습니다. 그런 경험으로 봤을 때 유럽 사람들의 능률이 너무 안 좋다, 생산성은 너무너무 안 좋다라는 것을 경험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박사 공부를 할 때도 유럽 사람들 너무 생산성이 낮다. 복지야 좋죠. 그런데 성장 없는 복지는 사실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복지만 그렇게 강조된 국가들이 과연 존속이 될까? 그리고 산업은 굴러갈까? 이런 의문들을 많이 품었었습니다. 그 예상이 지금 나오고 있죠. 유럽이 너무 안 좋습니다. 유럽은 식민지화를 통해서 부를 쌓았고 다른 대륙의 사람들보다 산업화를 빨리 시작해서 경제를 부흥시켰던 나라들이죠. 그런데 왜 이렇게 몰락의 길을 걷냐. 자원도 솔직하게 우리나라보다 더 많을 거고 축적된 여러 기반 시설, 문화, 제도 이런 것들이 훨씬 좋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보다 미래가 더 불투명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점이 생산성입니다. 생산성. 생산성이 너무 떨어져요. 그러니까 생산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특정한 시간 내에 한 사람이 쏟아 부을 수 있는 노동력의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한국 사람이 1시간 동안 할 수 있는 업무의 양, 그러니까 서비스를 제공한다든지 정말 직접적으로 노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럽 사람들이 시간당 할 수 있는 그 업무의 양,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보면 제 경험상 한국 사람들이 동일한 시간이 주어졌을 때 동일한 업무를 해도 빨리 마무리 짓고 더 많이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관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러니까 뭐 블루칼라의 업무뿐만 아니라 화이트 칼라 업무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비교도 가능할 정도로 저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죠. 그리고 제가 있는 직종이 화이트 칼라 직종으로 분류가 될 수가 있고 교육이니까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블루 칼라이든 화이트 칼라이든 한국 사람들의 생산 능력이 훨씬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점을 봤을 때 다른 자원의 문제 그리고 여러 지정학적인 불안 요소들을 제외하고서 단순히 사람들 간의 이러한 생산성만 놓고 봤을 때 한국 사람들의 그 정도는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훨씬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러한 차이는 동아시아 사람들과는 덜 할 거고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과는 현저한 차이를 보일 겁니다. 실제로 대만 사람들과 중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 간의 차이를 많이 느끼진 못했습니다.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업무나 노동, 생산에 임하는 자세가 비슷해요, 한국 사람들하고. 근데 아시다시피 서양 사람들은 개인주의, 그리고 워라벨, 자기만의 시간을 강조하기 때문에 사실상 본인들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업무에 정말 집중을 잘한다고 한들 그러한 자기를 희생하는 정도가 덜하기 때문에 생산성이 높을 수가 없어요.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삼성이나 대기업 그리고 중간 산업들 여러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지만 지금은 시련의 시기이지만 한국인의 그런 높은 생산성, 근면성, 그리고 단합 이런 것들이 이 시련의 시기를 또 한번 극복하고 도약을 할 수 있는 국면을 맞이할 수 있는 원동력으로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은 아니겠죠. 지금은 뭐 정치적인 문제 그리고 사회 곳곳에서 발생되는 갈등들이 우리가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박탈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걸림돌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는 그러한 모멘텀을 받기가 어렵고 시간이 지나고 국민들의 통합이 어느 정도 일어나는 시점이 오면 금방 따라잡고 올라갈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중동 사람들과도 같이 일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느끼는 거예요. 중동 사람들의 능률은, 생산성은 현저하게 더 낮습니다. 서양 사람들보다도 훨씬 낮아요. 그래서 저의 이러한 경험치가 지금 더 확장되고 있는 시기인데요. 같이 일하는 교수들의 국적이 다 달라요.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제 경험치를 좀 더 확장하는 중이라 제가 굉장히 제한된 그리고 소수의 관찰만 한 게 아니라 아주 폭넓고 다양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군대를 미군 카투사로 근무를 해서 미국 사람들의 습성도 잘 알거든요. 그런 점도 있고 이런저런 사람들을 비교를 하다 보니까 이 결론에 도달했는데요. 정리하자면 지금 삼성 좋지 못하고 여러 산업 분야가 좋지 않은 걸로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데, 지금은 그렇게 좋지 못할지언정, 부정적인 시기에 우리가 있을지언정 국민들의 높은 생산성과 좋은 자질로 인해서 또 따라잡고 도약할 시기는 반드시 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에 저는 확신이 있어요. 여러 외국인들의 모습들을 관찰하고 있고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일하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사람들은 일을 안 하는데요. 그러니까 노력도 안 하고 일을 안 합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은 더 안 해요. 그냥 살아갈 뿐이고 자기의 편함과 워라밸만 중시하겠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일을 좀 등한시하는 경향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 아무리 지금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출산도 안 좋지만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근면한 생산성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단시간 내에 이룩했던 그 파워가 또 발휘되는 시점이 올 겁니다. 그래서 삼성을 예를 들면 삼성이라는 거대한 기업은 우리나라의 정체성과 국민성을 매우 잘 반영하는 회사이기도 하고, 삼성이 지금까지 이뤘던 업적은 우리나라 사람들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러한 하나의 상징물이자 결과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이 지금 좋지 못한 상황에 있어도 향후에 다시 올라설 수 있는 시점이 반드시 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우리나라 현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생산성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에 찬 목소리로 제 의견을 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잡소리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